안녕하세요. 공교육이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교육업, 재미업, 수다도 up, 업수다 서진아.
금쪽이 윤상필입니다.
너 안 귀해. <laughs> 금쪽이 아니야.
아, 지난주부터 금쪽이라면서요.
<laughs> 아, 그래?
귀에서 금쪽이가 아니라 말썽쟁이라서, 아니면 신경 쓰여서 금쪽이?
왼쪽이나 동쪽이로 하자. <laughs> 금쪽이 아니다. 자, 오늘은요, 지금 원래 오시기로 한 하태권 사무총장님이 안 오셨어요. 이럴 수 있어. 너 전화 계속 해봐. <laughs> 안 오셔가지고 순서 바꿔서 먼저 알려야 되는 학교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누구 기다리거나 그런 컨셉은 아니니까, 그지?
바로 버리나요?
바로 버리지.
<laughs>
너도 버릴 수 있어.
아, 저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원래 주워 왔잖아요.
버려질 준비를, 버려질 준비를.
<laughs>
아, 그래. 열심히 붙어 있어. 자, 오늘 알려야 되는 학교 이야기는요. 지금까지는 좀 마음 아픈 이야기, 좀 힘든 이야기를 했다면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따뜻한 이야기를 갖고 오기로 했는데, 야, 이게요, 1화 때 나온 얘기거든요. 이게 실화인가? 전설이지. 이게 가능해? 저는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직접 현장에 제가 다녀오지 않았겠습니까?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현실은 그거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자, 오늘 모실 분은요. 자, 이 전설 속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저는 표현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저 아이들한테는 슈퍼맨이고요. 선생님들한테는 든든한 방패막이십니다. 자, 직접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참샘 교육 지킴이를 넘어 세종교육 지킴이가 되고 싶은 참샘초등학교 헐크 교장 남윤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여기까지 겸손의 말씀이시고요.
예.
상필아, 준비됐지?
네.
읊어봐라.
<laughs> 남윤제 선생님은 지금 참샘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을 하고 계시고요.
<laughs>
세종특별자치시 교원단체 총연합회 회장 5대와 6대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공주교육대학교에서 강사로 지금 활동하시면서 교육부, 교육청, 정책자문위원을 지금 역임하고 계시고요. 교과서와 이런 그 책들도 다수 집필을 하셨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정말 줄이고 줄여가지고 <laughs> 만든 거고요. 사실은 A4 용지가 4-5장 되더라고요. <laughs> 경력이 딱 끝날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 소개를 하고 이제 직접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 선생님, 제가 학교 갔잖아요, 오전에.
예. 예, 예, 예.
아, 저 이렇게 맞아주시더라고요. 이마, 아, 나 이거 주먹 가지고 이렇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생소했어요. 왜냐면 학교 담임 선생님도 아니고 좀 어떻게 보면 교수님 어렵잖아요. 근데 웃으시면서 이렇게 맞아주시는데 순간 움찔했어요. 저를 때리는 건 아닌가 <laughs> 움찔했어요. 근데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인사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학교에서 아침에 등교맞이를 하거든요.
네.
등교맞이를 하는데 그냥 아이들하고 눈인사만 하기가 굉장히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왕주먹을 가지고 이제 인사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아이들이 지금은 주먹 인사를 안 해주면 되게 서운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제가 그 캡틴 아메리카 그 주먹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오더니 뭐 스파이더맨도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네.
아니면 헐크 장갑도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몸이 헐크야.
해갖고 예.
몸이 헐크야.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늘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네 종류가 됐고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제가 바꿔 끼기도 하고 예, 하면서 아이들하고 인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손으로 주먹 인사하는 것보다 그런 큰 캐릭터 장갑을 끼니까 저의 뭐 몸과 비슷한 이런 것도 어필할 수 있고 아이들하고 자연스럽게 뭐 스킨십 비슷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소통이 되는 느낌이 돼서 요즘은 이제 선생님들도 이제 오시면 제가 같이 이렇게 합니다.
네. 오. 네네. 네네. 네. 아, 선생님들도 같이.
예, 예,
아, 근데 이게 저는 그렇거든요. 이게 보통 고민해서 나오는 게 아니야. 이게 그냥 단순히 갑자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아이들하고 소통할까, 어떻게 하면 아이들하고 잘 지낼까, 이게 엄청나게 고민을 한 결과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제 기억에는 학생 주임 선생님이 큰 나무몽둥이.
그러지. 몽댕이, 몽댕이에요.
<laughs>
<laughs> 몽댕이를 들고 우리는 주로 머리를 맞았지.
<laughs>
<laughs> 그렇지, 그렇지.
주임 선생님밖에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근데 아까 어떤 애들은 와가지고 막 선생님한테 막 머리로 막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
처음에는 주먹으로만 하더니 나중에 이제 아이들도 뭐 색다른 걸 많이 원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주먹 인사가 아이들이 식상했나 봐요. 그래서 달려와 가지고 이제 머리로 부딪히는데 너무 세게 부딪히면 이제 다칠까 봐 제가 살짝 빼주고 이렇게 합니다.
아, 노하우가 또 나름 생기시는구나, 거기서.
아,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오프닝 멘트로 이제 가벼운 인사를 했는데 좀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인터뷰 하신 내용을 제가 봤어요.
아, 예, 예, 예.
워낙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인터뷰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학교가 살아야 교육이 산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이게 잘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서.
요즘에 학교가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학교는 원래 본연의 교육적 기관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학교 안으로 이제 법이나 여러 가지 민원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정말 기본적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우리 뭐 학생들이라든지 선생님들 이분들이 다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돼야 정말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제가 학교가 살아야 교육이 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의 본연의 모습이 사실은 교육기관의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예, 교육기관의 모습으로 아이들을 모든 걸 해결할 때 교육적인 접근 방법으로 해갖고 해야 되는데 그게 교육보다는 학교에 많은 들어와 있는 많은 법령 때문에 절차나 매뉴얼, 뭐 규칙 이런 걸로 해갖고 본연의 모습을 다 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너무 안타깝고 정말 본연의 모습이 다 할 수 있도록 학교를 살려달라는 의미로.
네. 네. 아, 학교를 살려달라.
예. 그래 선생님들을 살려달라. 학교를 살려달라. 그래요? 학교가 살아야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게 교육 본연의 모습이 될 수 있다 해서 학교가 살아야 교육이 산다고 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들어갔을 때, 교장실 딱 들어갔을 때 눈에 띈 게 뭐가 있었어요?
네. 저는 아이들이 편지 쓴 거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좀 눈에 띄었고요. 그리고 포스트잇으로 이제 그 이제 선생님, 아이들, 그다음에 학부모 해가지고 이렇게 좀 예, 의견서 이렇게 좀 붙여놓고.
의견,
근데 그게 교장실 들어가서도 그렇지만 들어가기 전에도 그렇게 포스트잇으로 아이들이 글 써가지고 한 게 곳곳에 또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들이 좀 눈에 좀 네.
그렇지, 우리가 학교에서 쓴 건 반성문밖에 없으니까. <laughs> 그치? 그렇더라고. 나도 감동이긴 했는데, 아니 저는 딱 교장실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었던 게 교장실 그 선생님 책상 옆에 딱 밑에 뭐라고 썼냐면 악성 민원 강력 대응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 문구는 사실은 그게 제가 쓴 게 아니고요.
네. 아.
서이초 이제 집회에 저도 참석을 했었는데 거기서 나눠준 문구를 갖다가 제가 활용을 한 거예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사실은 그때 이후로 선생님들이 많이 힘들구나라는 게 방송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슈가 돼갖고 많이 관심을 갖게 되는데 그런 문구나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정말 선생님들을 보호해야 되겠다.
아. 네네. 네.
그리고 학교가 교장이 아니면 우리가 선생님들을 보호한다는 마음을 갖고 있어야 선생님들이 마음 놓고 아이들을 교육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제가 거기에 달았고, 실제로 사실은 교장실에서도 이제 민원인이 와갖고 상담 많이 하거든요.
네.
그거 보면 약간 움찔움찔 하세요.
아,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문구가 그냥 문구만 붙여놓으신 거 디스플레이용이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예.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민원이 사실은 이게 이제 교육부에서 준 매뉴얼 그대로 하는 게 가장 정상적인 방법이에요.
아, 진짜요?
거기는 예, 왜냐하면 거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단순 요청 민원 처리 절차는 단순 요청, 그다음 협조 민원, 관리자 대응 민원, 상급기관 대응 민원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네. 네.
근데 관리자 대응 민원이라고 하면 이해관계가 복잡하고 해결에 상당히 시간이 소요되며 교육활동 침해 가능.
네, 교장 선생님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laughs> 되게 힘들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네.
결국 악성 민원은 교장이 막아준다.
악성 민원을 교장이 막아준다. 아, 악성 민원의 기준이 뭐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부당한 민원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예를 들어서 얘가 민원을 했어요.
네.
담임선생님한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걸 할게요.
민원을 했어.
이제 학교 폭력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네.
그럼 학교 폭력 사건을 신고를 했잖아요.
네, 네.
신고를 하면 저희는 더 이상 뭐 손을 댈 수가 없어요. 법령 위에 그냥 테이블 위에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냥 그거대로 하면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뭐 가해 관련 학생 부모가 전화해서 왜 이거는 이렇게 안 해줘요, 뭐 저거는 저렇게 안 해줘요, 피해 학생 부모가 전화해서 이거는 왜 안 해줘요, 뭐 이런 것들을 담임 선생님이나 학폭 담당 선생님한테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요.
네.
이것도 실제로 저희 학교에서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그 분들이 오셔서 회의를 할 때 지금부터 이 민원은 관리자 대응 민원으로 전환시킵니다.
네. 관리자 대응 민원. 네.
관리자 대응 민원으로 전환시키고 모든 전화는 교감쌤하고 저만 소통을 합니다.
네.
그게 의사결정 과정에서도 어쨌거나 담임 선생님이나 다른 분들은 결국에는 교감쌤이나 저하고 상의해갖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네.
예, 근데 그 루트를 단순화시켜서 저랑 교감쌤이 그 민원을 그렇게 관리자 대응 민원으로 됐다고 하면 그걸 직접 받아갖고 해결하면 선생님들은 와, 우리 조직이 나를 보호하고 있어.
네. 너무 좋으시겠네요. 근데
우리 교장 교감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고 있어. 그럼 그 선생님이 그걸로 인해 갖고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시간을 어떻게 해요? 애들을 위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아이들을 위해 쓰겠죠. 예. 그러면 담임은 보호하고 교감 선생님은 잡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그래서 네.
예. 네, 그리고 교감 선생님도 힘들다 하면, 예.
아니, 제가 뵀잖아요.
아, 제가 하는 거예요. 예.
삐쩍 마르셨더라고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네요.
<laughs> 네, 거의 뭐 피골이 상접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이제 관리자 그 대응 민원은 우리 교감 선생님도 빼시고 그냥 바로 그냥 저 혼자.
<laughs> 너무 상대적이세요.
아,
지금 교장 선생님은 너무 좋으신데 교감 선생님은 삐들삐들 말들었어.
교감 선생님이 그렇게 해야 또 저와 같은 그 교육 철학을 공유하면서 <laughs> 나중에 교장 선생님 되셔가지고
아니, 교감 선생님 저를 바라보시는데 울먹울먹 하시더라고.
그 정도는 뭐 우리 교장 교감은 강하게 커야 돼요. <laughs> 아, 그럼요.
<laughs> 강하게 키우는, 강하게 키운다.
예, 예.
아, 좋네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전에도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우리가 아이들과 함께 함께하는 교장실이다. 아이들이 찾아오는 교장실이다.
예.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교장실 갔을 때 교장 선생님이 이제 뭘 하나 보여주셨는데 정말 이거는 너무 못 봤지?
예.
뭐,
와, 애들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도 그렇게 할까 싶어. 한 반에 30명이 안 되죠, 요즘에.
예, 스물 뭐 두세 명.
두세 명 되잖아요.
예.
전교생 거를 일일이 코멘트를 다 적어놨어. 상상이가?
아, 생활기록부예요?
아니, 생활기록부 아니야. 그냥 본인이 이제 아이들의 파악을 하려고 애들 이름 옆에다가 애들의 그 특성이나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다 적어놓으신 걸 제가 봤어, 두 눈으로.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게 보여주기식이냐, <laughs> 이게 보여주기식이냐, 이거 얼마나 하셨냐.
어,
그랬더니 얼마 하셨다 그러셨죠?
그게 이제 저가 교감이 되면서부터 생긴 습관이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이게 아이들의 개인적인 특성이나 문제가 있었던 것은 요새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되게 민감 정보예요.
그렇죠.
그래서 함부로 보여줄 수도 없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들께서는 내년도 반편성할 때 그 내용을 모르세요.
네네네.
그럼 누군가 한 명은 다 히스토리를 알고 있고 그 아이의 성장 배경이나 그렇게 하게 된 그런 내용들을 알고 무슨 일이 있었을 때는 아, 몇 년도엔 이 아이가 무슨 일이 있었어요는 알아야 학교에 누군가 한 명은 그걸 알아야 그 아이 그 성장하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데도 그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아, 부모님이 어떤 이렇게 해갖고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하셨던 부모님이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그렇죠.
그 히스토리를 쫙 알고 계시는 거죠.
어떤 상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한테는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학급이 새로 배정되면 제가 이제 그 학년 선생님들한테 문서는 아니고 이런 것들이 있었으니까 그 정도는 얘기를 해줍니다.
그냥 코멘트 정도만. 그럼 다 알고 계시다는 거잖아요. 그죠?
생활기록부나 이런 거에 조금 적혀 있지 않나요? 이렇게 넘어갈 때
생활기록,
그런
이렇게 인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파기인가요? 기존에 있었던 정보는?
생활기록부는 그냥 말 그대로 공식 문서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 요즘에는 또 이렇게 나쁘게 쓸 수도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요.
예, 그러니까 예,
이거는 진짜 개인 특성인 거야. 개인 특성. 너가 금쪽이다. 이런 거를 생활기록 뺐을 수는 없잖아.
아, 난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런 걸 이렇게 다 모니터링 하신다는 거지. 근데 아까 사명감이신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교장이 바쁘고 힘들어야 선생님들이 더 편해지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편해지셔야 그 교육적 효과가 아이들한테 간다.
네. 네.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지는 않잖아요.
네.
아,
선생님들 현장에서 수업을 잘하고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시간을 더 많이 확보해 드리는 거죠. 예.
아우, 피곤하다.
<laughs>
<laughs> 상당히 피곤하네.
나는 초중고 지내면서 교장 선생님하고 교감 선생님을 뵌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월요일마다 훈화 말씀, 전교생 일렬로.
아, 나는 훈화를 안 나갔거든요.
<laughs>
아, 조금 삐딱한 학생이었어요. <laughs> 예, 금쪽이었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훌륭하다, 훌륭해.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 그렇게 사시면 24시간이 모자라지 않아요?
저 스스로 되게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학교에서 모든 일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하려고 하면 모자라서 출근 시간이 남들보다는 조금 빨라요. 출퇴근 시간이.
퇴근을 하긴 하시죠? <laughs>
아, 지난번 계셨던 교감쌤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저한테 가정으로 출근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가정으로 출근하신다.
<laughs> 가정으로 출근하신다.
<laughs> 보통 솔직하게 내가 몇 시에 출근해봤다.
예.
몇 시에까지.
몇 시에 출근해봤다는, 자, 학교에서 해 뜨는 걸 봤다. 아, 그러니까 뭐 어저께 행사가 있었는데 그제 같은 경우는 한 4시 반 정도에 학교로 왔고요.
네.
아, 잠시만요.
예.
조금 일찍 가신다고 했잖아요.
조금 일찍 간 거잖아요, 그게. 더 일찍 가면 저 한 2시 반, 3시에도 가봤어요.
그거 학교에 계시는 그 아침에 계시는 분 학대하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그거 그렇게 학교에 이렇게 교문 열어주시는 분 그거 학대인데요?
아니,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다 이렇게 지문인식으로 다 출입이 되고요.
아, 자동이에요?
예, 다 지문인식으로 출입이 되고, 근데 저는 약간 히스토리가 있는 게 그 학교에 제가 교사 때도 있었고 교감 때도 있었고 이제 교장을 하면서도 있었는데, 그 바로 아까 못 보셨겠지만 당직 주무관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
그분은 이제 개교 때부터 계셨거든요.
아, 예.
근데 교장 선생님은 교사 때도 맨날 새벽에 나오시더니 교감 때도 맨날 새벽에 나오시고 교장 선생님이 되셨다고 해갖고 안 나오실 줄 알았더니 그래도 나오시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러면서 뭐라냐면 습관이신 것 같아요.
습관이신 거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예 맞습니다, 습관입니다.
아,
제가 볼 때는 그분이 그러네. 교수님, 이거 병입니다. <laughs> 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라는 간곡한 표현이신 것 같은데 확인해봐. 그 담당 주무관한테 사는 게 편하신지 <laughs> 괜찮으신지 당직분한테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학대야 이거. <laughs> 아, 그냥 지문으로 진짜 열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예, 요즘에 모든 학교는 다 이제 그렇게 열어주는 곳도 있지만 대부분 다 지문으로 이렇게 돼갖고 출입 기록이 다 남아요.
네. 아.
예, 예.
아, 그거는 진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이거는 진짜 새벽 4시 반에 출근을 하신다.
근데 또 가정에도 또 충실해야 되니까 또 그리고 선생님들이 제가 와 이렇게 너무 일찍 와 있는 예, 너무 싫죠.
네. 아, 너무 싫을 것 같아요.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7시가 되면 다시 집에 가요. <laughs> 왜냐하면 그렇죠.
아, 출근을 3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7시가 되면 집에 가서 또 저희 가정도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딸이나 이렇게 밥 차려줄 것도 이렇게 차리고, 예, 뭐 설거지도 해야 되고 다 학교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열심히 살아야죠. 예.
저기
그리고 다시 출근합니다. 예.
등에 배터리 꼽는 데 있나 봐볼래? <laughs> 내가 볼 때 충전을 하고 잠깐 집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시는 것 같거든? 내가 볼 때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약간 AI? 막 약간 이런 느낌이 너무 완벽하신데?
그러니까 저는 너무 행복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그 새벽 시간이 사실은 학교에 와 있으면 제가 굉장히 바쁘고 힘들면 뭐 딱 보는 사람이 보이잖아요.
네.
아, 우리 교장 선생님 바쁘다, 뭔가 있다 보이잖아요.
그죠? 낮에 업무를 하시다 보면.
예. 예, 그런데 그러면 선생님들이 고민을 얘기를 안 해요.
네.
아이들이 와서 부탁을 안 해요.
눈치 보지. 아, 선생님 바쁘신가 보다, 이렇게.
지금은 뭐 일례로 지난번에 이제 뭐 2학년 몇 반 교실에 이제 그 왕벌 이렇게 뭐라고 하죠?
네.
이렇게 주머니라고 하나?
네, 벌집?
벌집.
벌집?
예, 벌집 밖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발견이 되면 다른 학교는 누구한테 신고를 합니까?
119요.
119요.
119 신고하죠. 그래서 저는 가봤어요.
네.
가봤더니 제가 충분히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얼른 막대기를 갖다가 제가 따버렸어요. 그랬더니 119 <laughs> 신고하면서 <laughs> 뭐라고 얘기했냐면 담임 선생님이 저희 카톡에다가 우리 저희 선생님들 전체 카톡이 있거든요. 교장 선생님이 갑자기 들어오시더니 휘리릭 따고 내려가셨습니다.
이 정도면 자기 학대야. <laughs> 잠도 안 자지? 홍반장이지?
<laughs> 약간 그런 캐릭터 좋아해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예.